국가가 버린 인간병기 실미도 684 부대의 비극. 1971년 인천 앞바다의 작은 섬 실미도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국가가 만든 인간 병기들이 자신들을 만든 국가를 향해 총을 틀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은밀하고 비극적인 작전 실미도 사건. 지금부터 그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1968년 1월 북한 특수부대가 박정희 대통령 암살을 목적으로 청와대에 침투한 일이 일사태. 이 사건 이후 대한민국 정부는 복수를 결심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바로 684 부대. 북파 공작원으로 훈련시키기 위해 모인 이들은 대부분 사회 최하층민 전과자 고아들이었습니다. 조국을 위해 싸우라는 명분 아래 실미도라는 외딴 섬에서 혹독한 특수훈련이 시작됩니다. 실미도는 훈련장이 아니라 감옥이었습니다. 인간 이하의 대우, 극한의 체력 훈련, 조금만 어겨도 폭행과 죽음이 따랐습니다. 도망가면 사살, 탈영 시 공개 처형. 국가의 이름으로 벌어진 이 훈련은 그들을 점점 괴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양 습격 작전이 취소됩니다. 684 부대의 존재 자체가 애물단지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임무는 사라졌고 정부는 이들을 없애려 합니다. 이를 눈치챈 684 부대원들은 분노했고 결국 1971년 8월 23일 실미도에서 반란이 일어납니다. 부대원 24명이 교관들을 살해하고 무장탈출, 인천을 거쳐 서울로 향합니다. 그러나 정부는 이들의 존재를 숨기기 위해 무자비한 진압을 선택합니다. 서울 대방동 근처에서 총격전이 벌어졌고 대부분 사살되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정부는 실미도 사건을 철저히 은폐했고 진실은 30년 가까이 묻혀 있었습니다. 2003년 영화 실미도가 개봉되면서 국민들의 관심이 쏟아졌고 2006년에는 생존자와 유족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 일부 승소합니다. 애국심을 이용당한 채 국가에게 버림받은 684 부대. 그들의 비극은 오늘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국가는 국민을 끝까지 지켜야 할 존재인가?